류현진이 LA 다저스가 제시한 퀄리파잉 오퍼를 수용했습니다. 퀄리파잉 오퍼를 받은 선수 중 류현진을 제외한 6명의 선수는 모두 제안을 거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퀄리파잉 오퍼는 FA를 앞둔 선수에게 구단이 1년 재계약을 제시하는 제도인데요. 연봉은 메이저리그 연봉 상위 125명의 평균치로 올해는 1,790만 달러, 한화 약 200억 원입니다. 퀄리파잉 오퍼를 수락하면 연봉 200억 원짜리 단년 계약을 체결하고 FA는 다음 해로 밀리게 됩니다. 일종의 FA 제수라고 할 수 있죠. 만일 제안을 거절하면 FA 시장에 나서게 되고 대신 해당 선수를 영입하는 다른 구단은 퀄리파잉 오퍼를 제시한 구단에 드래프트 픽 등의 보상을 해야 합니다. 다저스는 지난 3일 류현진에게 퀄리파잉 오퍼를 제시했고 류현진은 마지막 시한인 열흘을 꽉 채운 잔고 뒤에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오는 2019년까지 다저스 소속으로 뛰게 된 류현진은 브래드 앤더슨, 제레미 헨릭슨, 닐 워커, 콜비 라스무스, 맷 위터스에 이어 역대 6번째 퀄리파잉 오퍼를 받은 선수가 됐습니다. 포스팅 시스템을 거쳐 한화이글스에서 다저스로 이적한 류현진은 2013년부터 지난 시즌까지 97경기에 등판해 40승 28패, 평균 자책점 3.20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어깨, 토미존 수술 등 부상으로 2015년과 2016년 2년 동안 거의 뛰지 못했고 올해는 사타구니 부상으로 15경기에밖에 등판하지 못했습니다. FA 재수생이 된 류현진은 2019년에 건강한 몸 상태를 증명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